5장의 내용은 4장과 5장에 계속 전체적인 내용으로 연결이 돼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실제적인 권면을 주고 있는데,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의 내용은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잘하고 있지만 또 연약하고 또 뭔가 해결되어야 될 문제에 관한 사도의 가르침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는 항구 도시, 많은 사람들이 섞여 살아가는 그 항구 도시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거룩한 성도가 된 것처럼 그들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에 대한 실제적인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거절해야 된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하였고, 또 예수님을 믿다가 박해든 아니면 이런저런 날로 일로 수명을 살다가 먼저 죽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 관하여 어떤 것을 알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5장에 들어오게 되면 모든 사람에게 닥치게 될 우주적인 종말, 이 땅에 태어난 또 이 땅에 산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보편적으로 임하게 될 그리스도의 강림에 대한 그러한 교훈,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일반적인 삶의 교훈을 또다시 덧붙여 줍니다. 그리스도의 강림을 소망 중 바라보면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에 대한 권면들을 소개하고 나서 마지막 인사말을 하며 이 편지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1절부터 11절 이런 내용에서는 우주적인 종말에 대하여 그들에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는 때와 시기에 관하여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이 내용은 4장 13절 이하에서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한 교훈들을 소개하면서 이어서 계속 주는 그리스도 강림에 대한 때와 시기에 대해서 말해주는 내용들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강림은 모든 사람에게 동시적으로 똑같이 임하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대상에 있어서 분명한 차이를 보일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어떤 차이일까?
1절부터 3절에 이르는 내용에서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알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떤 자들에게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주의 날은 마치 밤중에 도둑이 들어오듯이 그렇게 갑자기 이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러나 반면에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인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그와 같이 도둑같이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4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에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강림은 하나지만 그 강림이 미치는 사람들은 두 대상으로 갈라질 것인데, 하나의 대상은 도둑이 갑자기 밤중에 쳐들어오듯이 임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의 대상, 곧 성도와 교회들에게 있어서는 절대로 그렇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때는 말세 가운데서도 끝자락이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날마다 하면서 살아가죠. 그리스도의 강림이 있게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의 교훈들을 통하여 어느 정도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이 어떤 시기에 어떻게 나타나고 어느 정도로 나타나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그건 하나님이 그분 안에 감추어 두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강림에 대한 성경의 확고한 가르침, 그리스도의 강림이 있게 될 때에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여러 현상들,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새로운 삶은 말세 가운데서도 날마다 하루하루를 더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도둑같이 갑자기 닥쳐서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강림에 대한 좀 더 깨어있는 자세를 사도는 가르쳐줍니다. 6절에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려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잠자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미는 영적인 그런 교훈들이죠. 그리스도의 강림이 분명히 있게 되리라고 하는 성경의 가르침이 있고 그리스도의 강림의 때가 어느 때보다 가깝다라고 하는 성경의 교훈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면서 마치 구름이 끼면 비가 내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우산을 들고 바깥으로 나가듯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 일어나는 이런저런 여러 일들을 우리가 내다보면서 주의 강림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늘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서 1장 3절에서 성도로 열매 맺는 모습에 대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는데, 여기서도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가슴에 붙이는 흉배를 말합니다. 그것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강림의 때를 적극적으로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 가르쳐 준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이 구원을 온전히 이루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그 궁극적인 목적이 그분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분과 함께 살게 하시려고. 그리고 우리가 어제 읽었던 4장 17절 끝부분에서도 이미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과 살아있는 자들의 모습을 쭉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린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속된 궁극적인 소망이 되는 거죠. 그분의 강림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선물, 그것 또한 영원히 그분과 함께 우리가 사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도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의 장막과 함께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역사를 마무리하고 완성하게 될 그때의 모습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는 계속적으로 잘 하도록 해라. 서로 피차 권면을 해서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기울여라. 이렇게 권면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알아야 될 당시에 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에 대하여 사도가 답변을 준 내용들이라면 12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에 이르는 내용은 이 그리스도의 강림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자세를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권면해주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먼저 교회와 관계해서는 교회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다스리고 권면하는 자들에 관하여서는 그들의 수고를 알아주고 귀히 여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자들일까요? 세움받은 장로들, 목사들이나 또 장로들, 이런 장로들을 귀하게 여겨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성도들끼리는 서로 화목하도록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거리낌이나 서로 여러 어려움들이 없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항상 화목하도록 힘써라. 교회 안에 이루고 있는 다양한 여러 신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14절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게으른 자들에 대해서는 공개해서 부지런함을 갖게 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은 격려해서 그들의 마음을 굳세게 해주고, 힘이 없는 자들은 붙들어 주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할 것이며, 모든 사람에 대하여 서로 오래 참도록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를 이루는 신자들의 다양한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몇몇 소수의 엘리트 같은 그런 신자들만 교회가 아니라 그 교회를 이루는 모든 신자들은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여러 필요들을 잘 살펴서 적절하게 대해줄 줄 알 것을 교훈해주고 있고, 세상 사람들에 관하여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도록 힘써라, 이렇게 권면을 해줍니다.
구원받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뜻 세 가지 정도 소개하죠. 16절부터 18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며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느냐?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 우리가 안 하는 거 아닌데 거기에 중요한 단서들이 있죠. 기뻐할 때는 어떻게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라. 우리 인생 살면서 순경과 역경을 만나고 좋은 일, 슬픈 일 만나는 모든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은 항상 기뻐하도록 해야 된다. 기도하되 필요할 때만 하지 말고 항상 우리가 숨을 쉬듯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일을 계속 해야 된다. 감사하는데 감사할 조건이 맞으면 감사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안 해도 된다가 아니라 범사의 이 말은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요구되는 자세가 있어요. 19절부터 22절에 그냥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음성과 인도를 따라 살도록 해야 되고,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아야 되고, 모든 것에 있어서 항상 좋은 것, 최선의 것을 취할 줄 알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자세를 가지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줍니다. 이러한 삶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가 이런 여러 권면들을 궁극적으로 하는 목적은 어디에 있느냐? 23절, 24절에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신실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실 것이다.
그가 권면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거룩하고 그들의 전인, 영과 혼과 몸, 그들의 온 인격이 흠없게 보존되게 하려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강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의 남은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우리의 모든 전인이 흠없게 잘 보존되게 하는 것, 우리가 그 일에 마음을 쓰고 힘을 기울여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강림을 우리가 늘 소망하면서 그의 강림을 기대하는 자와 그 자에 합당하게 우리가 무장하고 깨어 있으면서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그리스도의 강림에 맞추어서 성실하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가 오늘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참되고 궁극적이고 진정한 소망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이 하루 남은 삶 그렇게 힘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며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 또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또 저희의 마음을 주 앞에 되돌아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미도 그리스도 안에서 살다가 죽은 성도들에 관하여 그리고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임하게 될 그리스도의 강림, 우주적인 종말에 관한 교훈들을 주면서 그러한 종말을 기대하고 확신하고 바라는 성도들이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여러 교훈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저희의 또한 이러한 교훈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힘써 살아야 됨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게 될 때까지 거룩하고 흠이 없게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보존되기를 늘 마음에 기대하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고 교회를 이루는 다양한 형편에 처해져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서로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가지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할 줄 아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주셔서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고 올바르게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